야, 준모야.
어?
너 어제 그거 보내준 거 기가 막히더라.
죽이지.
난리 나더라. 어? 아, 그런 거 어디서 구했어?
엄청나다니까 그거. 아, 진짜 레어템이야.
와, 씨, 막 죽던데?
그지?
여자 한 명에 남자 두 명 막, 어? 와, 장난 아니더라.
대박이야 그거.
그거 어디서 구한 거야, 그런 거?
형 혼자 봤지?
나 민기랑 같이 봤는데.
아, 그거 혼자 보라니까.
아, 그거 같이 보면 안 돼?
민기 형한테도 누구한테 봤다고 얘기하지 말라 그래.
알았어, 얘기할게.
그리고 준빈이 형한테 얘기하면 안 된다.
왜? 준비 왜?
아, 준빈이 형 그거 진짜 예민해. 자기 빼고 봤다고 막 뭐라 한단 말이야.
그걸로 화를 낸다고?
진짜 화내.
아니, 우리끼리 봤다고 그것 때문에 화를 낸다고?
우리끼리 봤다고 그것 때문에 화를 엄청 낸다니까 그 형.
걔 그거 그렇게 좋아해?
그 형 진짜 그것 때문에 환장해 진짜.
와, 대박이다. 얘기 안 할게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어.
야, 주말.
어, 형 왔어?
너 어저께 민기 형이랑 같이 있었냐?
아니?
아니, 민기 형이 어제 내 여자친구를 봤대. 근데 다른 남자랑 같이 있었대.
어?
아, 좀, 뭔가 좀 분위기가 둘이 이상했대.
진짜로?
근데 뭐, 나한테는 뭐 얘기를 잘 안 해주더라. 여자친구랑 직접 얘기하라고.
아니 왜? 뭐지?
모르겠어.
형 여자친구 혹시 바람난 거 아니야?
아니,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아.
심각한데?
뭐지?
아, 느낌이 좀 쎄한데?
아씨.
아, 형 여자친구가 왠지 좀 바람난 거 같은데? 얘기해봐봐 형.
아, 전화를 안 받는다니까. 뭐 전화를 받아야 뭐 얘기를 하지.
형, 나 잠깐 통화 좀 하고 올게.
알았어. 아, 짜증나네. 아, 민기 형 뭐지? 아, 민기 형 뭐, 왔어?
어? 민기 왜?
어?
민기가 왜?
아니.
왜, 뭐 너한테 뭐 했어? 민기가?
아니, 한 게 아니라 민기 형이, 아, 뭐 봤다는데.
그리고 준빈이 형한테 얘기하면 안 된다.
왜? 준비 왜?
아, 준빈이 형 그거 진짜 예민해. 자기 빼고 봤다고 막 뭐라 한단 말이야.
아, 민기야 얘기하니? 어제 본 거?
형
아, 어제 본 거 민기야 얘기했어?
민기 형이랑 어제 같이 봤어?
아, 같이 봤어.
형, 나 괜찮으니까 어제 어땠는데?
장난 아니던데. 아, 씨, 기가 막히던데.
아, 짜증나, 씨. 이래서 얘기 안 했네.
아, 왜 이렇게 화를 내?
아, 씨.
어, 왜 이래? 야, 너 왜 이렇게 화를...
아.
준모 말이 맞았네.
뭐야? 준모도 같이 봤어?
어, 같이 봤지?
지금 준모한테 얘기를 했는데 왜 준모 얘기를 안 해?
아, 준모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. 아씨, 민기가 왜 얘기한 거야?
아, 열받아. 아, 씨.
아니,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이야?
아, 나 지금 손 떨리는 거 봐요. 아, 나 미치겠어.
왜 그래? 야, 이 정도로 큰 일은 아니야.
아. 왜 큰일이 아니야? 아, 형, 나 괜찮으니까 형이 본 거 다 나한테 얘기해봐.
그걸 다 얘기하라고?
하나도 빼지 말고 다 얘기해.
야, 그 막, 와, 씨, 막 이거를 다 얘기하라고?
그 정도야? 그 정도야? 그 정도로 그 심해?
2시간이야.
뭐 2시간? 2시간 동안?
그걸 다 얘기하라고? 그거 어떻게 그걸 얘기...
아씨, 아, 아, 형, 나 지금 너무 흥분돼.
아니, 흥분하지. 왜 이렇게 흥분해? 아니야, 지금 흥분...
형, 나 지금 못 참겠어.
아니야, 뭐라고? 아, 왜 참어?
잠깐, 나 잠깐 밖에 나가서 좀 풀고 올게. 아, 씨.
아니, 야, 너 큰일 나. 야, 너 경찰서가 미친놈아.
왜? 왜?
밖에 가서 뭘 풀어.
그럼 나 잠깐 화장실 가서 풀고 올게. 와, 씨.
아이, 야, 왜 이러는 거야, 얘.
아, 짜증나 죽겠네. 왜?
흥분할 단계가 아니야. 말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왜 그래?
뒤에 형, 아, 알았어. 나 흥분 좀 가라앉힐 테니까.
그래, 가라앉혀. 습습후후.
습습후후.
그래, 습습후후.
습습후. 다 얘기해봐.
아, 이걸 얘기를 다 하라고? 여기서?
그럼 여기서 얘기해야지 어디서 얘기해?
아니, 여기 다른 사람도 있는데 여기서 얘기하라고?
아, 예? 그럼 나 나간다?
아, 알았어, 알았어. 얘기할게, 얘기할게. 아, 근데 이거를 네가 직접 봤어야 되는데 이거를.
형, 나 그거 내가 직접 보잖아?
어.
나 눈 돌아가.
눈까지 돌아?
어, 나 개거품 물어.
그 정도야?
나 지금도 흥분돼 있어.
아, 왜 벌써 흥분을 하냐?
어? 나 지금 밖에 나가 다 쏟아 버리고 싶어. 어?
너 큰일 나. 뭐 어디다 쏟아 미친놈아. 그리고 너 경찰서 가면 너 액세서리 생겨.
뭐야?
알았어, 얘기할게, 얘기할게.
아, 다 얘기해줘, 다 얘기해줘.
대신에 너무 흥분하지 마. 여기, 여기 씨. 너무 흥분하지 마. 알았어?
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있는데 남자가 오더라고.
어. 형이 잘못 본 거 아니지?
남자가 왔어.
남자 왔어?
그 남자가 일본 남자더라고.
어. 일본 내가 잘못 들은 거예요?
잘 들었어, 일본 남자.
뭐 하디? 둘이.
아이씨, 똑같이 처음에 인사하고 대화하다가 점점 가까워져서 뭐 표현하고.
어? 어. 표현을 해.
표현하지.
뭐라고?
야메떼 야메떼 하던데?
야매떼 야매떼?
응, 야메떼.
1어 금방 배웠네. 어?
야메떼 야메떼 하던데?
그 다음
기무찌 기무찌.
기무치?
기무찌.
그 뭐가 좋을까?
크더라고.
뭐가 커?
동양인인데 엄청 크더라고.
엄청 컸어?
어.
그래서 뭐라 그러는데?
스고이 스고이 막 이러던데?
그 정도로 대단했어 그 남자가?
아, 엄청 크다니까?
엄청 뭐 그 사람 뭐 농구 선수야?
웬만한 농구 선수보단 더 클걸? 어.
아, 나 진짜 열받는다 진짜. 와.
아니, 그리고 그 남자 갔어.
어.
그 다음에 흑인이 오더라고.
누가 와?
흑인!
흑인? 어땠어 그 흑인은?
더 컸어.
더 컸어?
어마어마했어. 야, 괜히 흑형 흑형 하냐?
뭐라디?
어?
뭐래?
Good.
Good?
Yes.
Yes.
Good.
Good.
Yes.
그 두 단어밖에 안 했어?
어.
얼마나 컸으면. 와, 형 나 진짜 지금 자괴감 들어, 자괴감.
아니야, 너 정도면 평균이야.
나 평균이라고?
너 정도면 평균이지.
아, 진짜 어렸을 때 엄마 말 듣고 진짜 우유 많이 먹을 걸 그랬다 진짜.
그런다고 커지냐? 그런다고 커지냐?
왜 우유 많이 먹으면 커지잖아.
타고나는 거야.
아, 열받네. 아, 진짜 형 진짜 너무 열받아. 미치겠어. 아, 나 이거 흥분 못 가라앉히겠어 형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아니, 너 여기 가라앉아야 돼.
뭘 가라앉아? 안 가라앉는다니까? 안 가라앉아 거기가. 안 가라앉아 지금.
가라앉아야 될 건데 지금?
안 가라앉아 지금. 너 장난 아니야 지금. 이게 안 가라앉는다고 이게. 나 지금 싸울 준비 돼 있어.
싸우지 뭐 누구랑 싸우려고?
아, 나 밖에 나가서 아무나 붙잡고 싸우고 올까?
아, 미친놈 아무나 붙잡고 큰일 나.
나 이게 안 가라앉는다고. 이게 안 가라앉아 이게.
너 큰일 난다. 예?
근데 형 진짜 형 이렇게 형이 얘기해 주니까 아, 나 진짜 형 너무 고맙다 진짜. 형 진짜 고마워.
고맙다고? 아, 왜 이래 미친놈아. 손을 왜 잡어?
아, 진짜 고마워서 그래.
아, 여기서 이런 얘기할 때 손 잡으면 이상하게 쳐다본다니까. 미친놈 손을 왜 잡어?
뭐 왜?
왜 이러는 거야?
뭐 얘기하는데 왜 손잡으면 왜 안 되는데? 나 형 사랑해.
어?
나 형 사랑한다고. 형이 나 사랑하니까 이런 얘기 형이 해주는 거 아니야.
그러지 마.
민기 형은 나 사랑 안 하니까 이런 얘기도 안 해줬다고.
아니야, 그거는 그 사랑이랑은 상관없는 그런 거야.
어? 나 진짜 형이 얘기해서 좀 가라앉았어. 어?
가라앉았어?
어, 좀 가라앉았어.
그건 좀 다행이다.
가라앉았는데 아까 전에 그 생각하면 자꾸 이게 막 이게 아, 나 이게 솟구치네 자꾸.
너 원래 그렇게 막 컨트롤 안 돼? 쉽게 쉽게 분출하고 막 그래?
나 분출해 원래.
쉽게 쉽게?
어. 나 이거 싹히잖아? 이거 병대. 나는 있을 때 막 뿜어야 돼. 몸 안에 있는 에너지 다 뿜어야 돼. 어?
너는 그때그때 하는구나.
아, 나 진짜.
야, 그때그때 해.
아, 형, 나 형 앞
야, 절제할 줄 알아야 돼, 준빈아. 참을 줄 알아야 돼.
못 참겠어요. 나 지금 미치겠어.
그거 조절하는 법을 알아야 돼.
형,
너 그거 조절하는 법 모르잖아? 그럼 너 나중에 막 분출한다.
나 지금 나 눈물 날 것 같아.
왜 눈물까지 흘려?
아, 눈물 날 것 같아. 아, 나 휴지 좀. 아, 사장님 저 휴지 좀 주시겠어요?
휴지 왜? 야.
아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아, 진짜 씨.
야, 야, 야.
왜?
여기서?
뭐가?
커피숍 화장실에서?
아, 나 형 앞에서 이런 모습 보이기 싫어서 그래.
그래, 내 앞에서 보여주면 안 되지.
아, 내가 형 앞에서 보여줘야 돼?
아니, 가까이 오지 말고 거기서 얘기해봐. 내가 뭘 보여줘?
아니, 그래서 내가 화장실 간다는 거 아니야, 형.
집으로 가, 집으로.
여기서 내가 쪽팔리잖아, 사람들 다 보는데.
커피숍 화장실도 아니야.
아, 그 화장실 가서 한다고 내가.
컨트롤 하라니까?
내가 지금 여기서 흘릴 순 없잖아.
안 되지. 흘리면 안 되지. 집에 가라니까? 준빈아, 너 집 가깝잖아.
나 지금 쏟아질 것 같아.
집에 가.
나 지금 쏟아질 것 같아.
와, 너 그렇게 컨트롤 안 돼?
나 컨트롤 안 돼, 형. 나 그러니까 화장실 갔다 온다고 좀.
야, 너 지금 건들면 큰일 나겠다.
아, 나 형, 나 진짜 위로받고 싶어. 좀 한 번만 안아주면 안 돼?
너 지금 일보 직전이라며.
아, 나 일부 직전이야.
그러면 내가 널 안으면 안 되지.
형이 한번 안아주고 나 한번 그냥 쏟아낼게.
뭐라고?
형이 한번 안아주고 나 진짜 쏟아내고, 어?
아니야, 준빈아, 이거 혼자 해결해.
이거 좀 가라앉힐게.
이거는 혼자 컨트롤 해야 되는 거야.
나 형이 한번 안아주면 이거 가라앉을 것 같아요. 어?
아니야, 큰일 나. 그럼 우리 큰일 나는 거야, 준빈아. 이거는 너 혼자 해야 돼.
아, 뭐, 형 너무 매정한 거 아니야? 나 형이 진짜 내 상황이었잖아? 나 한번 형 안아줬다. 어?
아니야, 난 내가 혼자 했을 거야. 난 내가 혼자 해결했을 거야.
나 형 한번 안아주고, 어?
아니야, 너한테 말도 안 했을 거야, 준빈아.
같이 흘리고, 어?
뭐를 같이 흘려?
형이 다 쏟아내면 나도 쏟아내고, 형 안아주고, 내 토닥토닥 해주고, 어?
뭘 쏟아내? 날 왜 안 와? 아니야, 토닥토닥 하지 마. 하지 마.
난 형 사랑하니까. 그리고 형이 흘리잖아?
어?
난 이 휴지로 내가 닦아줄게. 내가 닦아줄게.
뭘 닦아줘?
형이 흘리는 거.
이거 정신병신인가? 내가 닦을 수 있어. 나 양손이 자유로워. 내가 다 할 수 있어.
아, 형 너무 자존심이 세서 그래.
어?
자존심이야 그거 형. 자존심 좀 내려놔.
자존심이 아니고 세긴 세.
그러니까 자존심이 센 거잖아. 그래서 못 내려놓는 거잖아.
안 내려가.
나도 솟구친 거 지금 내려가고 있다고 형.
나는 그래도 컨트롤은 해. 잘 안 내려가도 컨트롤 하거든. 너는 지금 컨트롤이 안 되잖아.
그러니까 화장실 갔다 온다고 형. 그러니까 좀.
아, 너 집에 가서 해야 되는데 이거를 왜 밖에서 해결을 하지?
그럼 형 우리 집 가서 술이나 먹고 같이 자자.
어?
아, 나 혼자 있으면 나 미칠 것 같아, 나.
너 혼자 있어야 된다니까?
혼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누가 내 옆에 좀 있어줘야 된다고 지금.
아, 너 그런 스타일이야? 너 옆에 누가 있어야 해결이 돼?
난 마음이 가라앉아. 난 좀 가라앉는 스타일이야. 누가 옆에 있으면.
옆에서 보고 있어야 가라앉는다고?
나는 좀 그런 스타일이야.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흐르는 거 내가 닦을 테니까 그냥 지켜만 봐줘.
와, 씨. 너 흐르는 걸 보고 닦는 거를 지켜봐라고?
지켜.
나보고?
형 못 닦겠다며. 내가 닦을 테니까 형 그냥 나 오늘 그냥 내 옆에서 좀 있어줘라 형.
야, 준빈아, 미안한데 너 형한테 당분간 연락하지 마라. 어우, 야, 씨.
형.
와.
아.